회원 여러분들, 오늘도 장을 마쳤죠. 근데 오늘 장이 썩 좋지 않아서 그죠? 좀 빠졌죠. 근데 뭐 요거는 어쩌면 예견돼 있을 수도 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당황스럽진 않습니다. 근데 한번 시가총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보게 되면 삼성전자는 현재 이 흐름은 아직 있죠. 어떤 흐름이냐면 이 흐름은 아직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끝선에 지금 다 있고 이렇게, 그죠? 다만 이 저항대는 이기지 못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는 저항대 아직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다시피 삼성전자의 위치는 저항도 있고요. 그죠? 이렇게 여기 저항도 있고요. 이렇게 저항도 있고 내려오는 저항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올라오는 지지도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차후 이제 이쪽으로 돌아서느냐, 아래쪽으로 돌아서느냐, 이렇게 돌아서느냐, 아니면 다시 지지받고 올라갈 것이냐라고 하는 약간 뭐죠? 중립 위치에 있는 거죠. 이렇게 위치가. 어쨌든 지금 현재는 하락 진행형에 더 가깝죠. 왜냐면은 이제 기준을 여기다 두면 지금 얘는 지금 꾸준히 고가를 낮추고 있으면서 가격을 계속 밑으로 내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염려스러운 게 이렇게 빠지는 이런 자리를 때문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삼성전자 위치의 흐름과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도 보면 뭐 삼성전자하고 다르진 않죠. 거의 같죠. 지금 고가가 꾸준히 낮아지는 형태를 그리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흐름상 이렇게 계속 내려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흐름을 깼죠. 이 흐름조차도. 그래서 여기가 강한 지지하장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고점이 현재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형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강한 저항대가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이닉스는 지금 이렇게 될 염려가 점점 점점 있는 거죠. 그럼 빠진다 그러면 여기까지 9만원 초반대까지도 이렇게 빠질 수 있는 위치가 돼버렸죠. 그래서 방향이 지금 이렇게 누르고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 1, 2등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하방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얘기는 황 대표가 지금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죠. 항상 지금 시가총액의 위치가 어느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뀌니까 지금 세 번째인 네이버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걸려있는 형태가 돼 있지만 이 지지하저항을 지금 깨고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돼버렸죠. 이렇게, 그죠? 마찬가지로 삼성전자하고 흡사한 모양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빠질 것이냐, 이쪽으로 빠질 것이냐, 아니면 극복하고 다시 왔다 수렴을 한 형태가 돼서 이렇게 다시 빠질 것이냐, 다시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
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로점에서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쪽이냐 이쪽이냐 알 수가 없는 자리죠. 이렇게. 근데 지금 얘는 어떤 형태에 더 가깝냐고 물으면 고점이 현재 얘도 마찬가지로 낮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지지가 지금 저항으로 형성돼 있어서 얘 위치는 현재 이 아래쪽을 더 갈 확률은 높아진 그림이다. 그러면 다음 선인 이 자리까지도 염려를 해야 되겠죠. 35만원 선까지도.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보게 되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오늘 많이 빠졌어요. 그죠? 5%나 빠졌기 때문에. 자, 보면 이 흐름, 즉 전체적인 흐름의 끝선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오늘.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지금 현재 깨고 더 내려갈 것이냐, 이제 반등이 시작할 것이냐, 기술적인 위치에서 지금 여기까지 빠진 거죠. 소위 말해서 흐름상 여기는 현재 아직은 이탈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이 단기적인 이 흐름을 이탈하고 여기 저항을 만들면서 그 다음에 꾸준히 고점을 낮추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지금 얘가 이렇게 될 염려를 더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될 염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간다 위쪽으로 바뀌는 건데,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그 다음에 네이버나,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전부 다 방향이 어때요? 하방 배열로 지금 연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가 당연히 하방 쪽으로 기울어지는 모양새가 라고 기울어가고 있고요. LG화학 보겠습니다. LG화학은 지난번에 이 부분이 일단 이탈했어요. 그죠? 이렇게 흐름상을 이렇게 이어가 보려고 했는데 여기까지는 지지하장을 붕괴시키진 않았었죠. 여기까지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저항을 작용하고 저항을 작용하고 올라가서 지지로 바뀌었었죠. 지지로 바뀌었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지지가 형태가 됐죠. 그런데 이때도 불행하게도 고점은 낮아져 가고 있었어요. 그죠? 높이지 못하고, 더 이상 높이지 못하고, 여기서 밑으로 올라오는, 그 다음에 위로 꺾는 충돌하다가, 이 중립에서 충돌하다가 이렇게 못 틀고 이렇게 틀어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위치가 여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아직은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고점이 낮아지는 흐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깨고 반등하고 빠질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긴 하죠. 그래서 LG화학도 뭔가 하방 압력을 굉장히 강하게 받고 있는 위치다. 그 다음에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는 대추세에서 밑에서 올라오는 카카오는 이렇게 약간 걸리면서도 이탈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죠? 아직 그래서 요번 주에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고, 카카오는 이렇게 깨질 때 이미, 특히 여기까지 붕괴를 시킬 때 이미 카카오는 이렇게 내려올 수 있었던 걸 얘기를 했던 거고요. 그죠? 그래서 이 고점을 기준으로 본다 하더라도 카카오는 어차피 이런 형태가 돼 있다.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던 형상가 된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그죠? 그래서 반등한다는 저항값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올라가긴 어려운 자리가 돼버렸죠. 이런 점.
자, 그 다음에 삼성 SDI 볼게요. 삼성 SDI를 보게 되면 자, 이 흐름을 가지고 있죠. 예, 아직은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지하장 딱 걸려 있습니다. 그러나 얘도 고점이 낮아지면서 끊임없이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얘조차도 이쪽으로 틀어지면, 그리고 종합주가도 같이 시가총액이 꺾여버리면 뭐 여기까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일하고 이번 주, 다음 주가 중요하겠죠. 이렇게 넘어가느냐, 이런 기로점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현대차 볼게요. 현대차는 지금 뭐 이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뭐 거의 계속 하락길만 걷고 있죠. 근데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이 흐름이 있었죠. 그죠? 이 흐름이 있었고, 여기가 지지하장으로 형성됐던 자리긴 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하고 지지하고 지지하는 척하다 올라가는 척하다 빠지면서 깨고 반등하고 저항맞고 또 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현재 현대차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흐름 속에서 하방 압력을 지금 이렇게 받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보게 되면 전부 다 역배열이죠. 현재. 그래서 현대차조차도 하방 흐름으로 지금 틀어놓은 상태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볼게요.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 현재 셀트리온은 이 지대는 아직 깨진 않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그죠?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얘도 셀트리온도 계속 고가를 낮추고 있는데 이렇게 여기를 깨진 않습니다. 아직. 그래서 이렇게는 현재는 살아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돌파시켜 놓고 눌림의 형태가 돼서 여기서 놀다가 소위 말해서 지금 얘가 이렇게 박스 형태를 그리면서 이게 매집의 형태로 간다면 위쪽으로 틀겠죠. 그죠? 그러면 전고점, 그 다음에 전고점 이렇게 나갈 건데, 여기서 이거를 이기지 못하고 밑으로 꺾여버리면 20만원 아래로 수소받기 시작하면 주가는 다시 소강 상태가 되면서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질 수 있는 위치가 돼버렸죠. 어쨌든 셀트리온은 아직 깨진 않고 지금 계속해서 횡보, 그리고 고점을 낮춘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약간 중립적인 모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상위 10종목을 봤는데요. 지금 얘 종목들이 전부 다 우상향으로 틀지 못하고 우하향으로 지금 꺾어놓은 위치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종합주가지수로 오게 되면, 업종지수로 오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 비중 있는 것들이 꺾으니 그림이 이렇게 지금 현재 하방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흐름을 바꿔놓기 전까지는 황 대표가 3100에서 3090선 요 선에 대해서 지대가 하나 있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지금 이 자리가 거의 종가로 딱 붙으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내일 반등할 것이냐 다시 꺾고 내려갈지에 대해서 모르겠지만 지금 이 자리는 대단히 대롱대롱 하는 형태가 돼버렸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염려한 건 이게 이렇게 될 가능성에 대해서 열고 보자라고 하는 부분이지, 어느 정도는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는 모양이 좀 위태위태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해야 될 자리와 하지 말아야 될 자리 구별해야 되겠죠. 그게 이제 대세를 읽어내는 하나의 흐름을 어떻게 파악할까. 근데 그 파악하는 게 아니라 기준을 그냥 따르면 되겠죠. 지금 이런 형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역배열 진행 중이라는 것을 우리는 단순히 호가가 종합주가지수의 그 포인트가 빠졌다고 해서 빠진다기보다도 이렇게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차원으로 보면 해야 될 자리와 그다음에 자제해야 될 자리, 갖고 있는 자리에서 기회를 좀 빠져나오는 자리, 이런 것을 무척 중요하겠죠. 분위기 파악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종합주가지수의 위치는, 오늘 주가 위치는 대롱대롱 하는 자리에서 끝났다는 거죠. 그래서 내일하고 이번 주는 매우 중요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런 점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